호재의 짐. <laughs> 호재의 짐 누가 이렇게 칫솔 이렇게 <laughs> 하나만 가져오지?
아니 집이 여긴데 어떡하냐.
<laughs> 여기야?
어.
아니 같이 찍어줘. 찍어보라고. 야, 이호재 일로 와봐. <laughs> 이렇게 나오거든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야? 호재가 카라반도 빌려줬지롱. 카라반이 맞아? 카라반 아니잖아 이거. 이거 뭐지? 카바나 그래. 카바나도 빌려줬지롱. 나오는 <laughs> 주인은 안 나오는 주인 채널. 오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대박. 안녕. 굉장히 지쳤거든요. 안녕. 지금 <laughs> 이렇게 서핑 한번 타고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거임. <laughs> 안녕. 야, 너 정육점 아들이야. <laughs> 왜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 거야? <laughs> 어차피 너가 꾸울 거라서 너 아무 말도 안 하겠지만 <laughs> 진짜 진심으로 한다. 안녕.
네, 감사합니다.
카라반 또 나오잖아. 오, 좋다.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 여기가? 네, 여기. 안녕. 어떡해? 어, 조사 어떡해? 어떡해? 대부도 가자고 해가지고 지금 너무 많이 오는데? 진짜 어이가 없네. 와, 올 때랑 갈 때가 너무 다른 거 아니야? 대부도 찍먹만 하고? 찍먹도 아니라니까. 진짜 와. 이거 진짜 예쁜데? <laughs> 오늘도 호재가 고기를 굽고요. 와, 맛있겠다. 근데 이거 원래 파채 원래 초장에 해 먹는 거야?
초장에 먹으면 맛있어.
소고기, 삼겹살. 됐다. 우와, 얼음이 얼었네요. 초토화 시켰네요. 그러게 매기는 거 아니야 이거 계속? 이거 그냥 매기는 거, 이거 그냥 쓰레기 되는 거잖아요. 우재야 미안. 저 과장님 가니까 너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. <laughs> 비 안 오는데 웨이브스 신는 진짜 최악이다 진짜. 최악이다. 최악이에요 진짜. 저는 쪼리 신었는데. 어, 이제 지금 어디 가죠 저희? 저희 아이스크림 먹고. 아, <laughs> 이 차 가야죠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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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아하!
아, 이 차 수박, 홈런볼, 통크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비초비, 추러스.
영 점 오 배가 안 됐나? 이게.
<laughs> 그걸 이제, 그걸 이제 그렇게 얘기한다고? 다시 보여줘봐 빨리.
근데 이거 살짝 근데.
그냥 뭐 상, 상차림 찍는 거 아니야 이거?
근데 이거 뭔가 근데 딱 이렇게 보잖아. 뭔가 되게 인스타 감성 느낌 나긴 해.
아니 아니 전혀 아닌 것 같은데?
아니 봐봐. 나 인스타 감성 같지 않아?
아니 아니 다시 보여줘봐.
아 봐봐.
아 이게 다시 보여줘봐.
나 인스타 감성 같다니까.
대체 뭐가 무슨 어떤 의미에서?
그래서 딱 보면
너 알몸인 거 유튜브에 나와도 돼? 너 알몸인 거 유튜브에 나와도 돼?
어.
왜 이렇게 관종이야?
바지 바지 입었잖아.
왜 이렇게 관종이야? 안녕. 왜 이렇게 관종이냐고.
바지 입었잖아.
아니 보는 구독자들은 그게 없어? 안녕.
근데 그것도 없잖아.
야, 나 구독자 많아.
몇 명인데?
와, 맛있겠다. <laughs> 동영상을 찍고 있는 우리. 와, 맛있겠다. 어제 진짜 완전히 my way다. 데리고 와가지고 갑자기 해가지고 니가 그래 너 현금이 없.
아, 알겠으니까 현금 달라고. 아이고, 이때매, 빨리.
너 현금 없어서 데리고 왔을 거잖아. 갑자기 데리고 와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우리 차에 있을 거라고.
빨리 현금, 빨리, 아니, 현금을 줘.
야, 근데 너 시동도 꼭 끄고 한 거야.
야, 빨리 현금 줘. 잠깐 내려, 다.
아, 우리가 왜 내리냐고. 니 그 빨래 고작 하나 하는 걸 세 명이나 가야 되냐고.
아, 알겠으니까 일단 내리라고, 현금.
왜 왜?
아, 현금, 아, 현금 주던가 내리던가. 빨리 내려.
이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. 이게 무슨 양아치야.
빨리 내려.
얼만데?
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?
진짜 못된 사람에. 아, 대부도 가서 진짜 비싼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하자. 너 진짜 당근마켓에서 팔고 난 돈이라고. 당근마켓에서 팔고 난, 나는 돈. 야, 야, 진짜 어이없다. 어디 갔냐 얘? 야, 내 돈으로 세탁하는 기분이 어떤데? 말해봐봐.
근데 자리 없어. 이게 못 가고 지금.
와. 아니, 그리고 카드 되는 거 아니야? 카드 되네. 너 카드가 있네. 근데 내 만 원을 왜, 왜, 왜 가져갔는데?
여기 충전을 해야 돼. 아, 여기 충전을 해야 돼.
야, 잔액도 많구만.
지금 충전해서 만 오백 원인 거잖아. 근데 자리가 없으면 어떡함? 이게 더 사고 아님?
너 벌 받은 거야.
아, 여러분, 여기 기다려야 돼.